오늘은 시편 136편 1절에서 9절의 말씀을 가지고 인자하심이 감사케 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시편 136편은 독특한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사장이 앞부분을 선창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뒷부분을 함께 외치는 겁니다. 제사장이 먼저 외칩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리고 뒤이어서 회중이 외칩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1절부터 마지막 26절까지 살펴보면 회중은 언제나 같은 내용을 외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원어의 의미를 조금 더 살려본다면 왜냐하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입니다. 사실 선창을 하는 제사장도 한 단어를 반복하게 되는데요. 그것은 감사하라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시인이 136편의 노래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입니다. 시인이 강조하고 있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신다는 그 언약에 따라 우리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의미합니다. 성도 여러분, 사도 바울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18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성도인 우리를 향해 범사에 감사할 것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러한 요청을 하신 이유가 오늘 본문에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 왜냐하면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인은 시편 136편의 2연과 3연이라고 할 수 있는 4절부터 22절에서 이것에 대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사역 가운데 하나님의 영원한 인자하심이 담겨 있다. 그런데 시인이 말하는 이 창조사역과 구원사역은 태초에 있었던 창조사역, 수천 년 전에 있었던 십자가 사역과 같은 단회적이고 거대한 사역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그 사역 이후에도 지금까지 지속되는 온 세상을 운행하시며 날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광야와 같은 삶 속에서 날마다 보호하고 인도하시는 반복적이고 일상적인 창조와 구원의 은혜까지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모든 곳에는 언제나 창조와 구원의 은혜가 흐르고 있으며 그 가운데서 우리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하나님의 한없는 사랑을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다윗도 같은 고백을 하는데요. 자신을 죽이려 군대까지 동원한 사울을 피해 아둘람굴에 들어갔을 때 다윗은 하나님께 찬양을 고백합니다. 시편 57편입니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뭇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분명 지금 다윗의 삶은 결코 감사할 수 없을 것 같은 억울함, 절망, 좌절, 불안, 두려움이 가득한 삶일 것 같지만 그는 진심을 다해 하나님께 감사를 고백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뒤이어지는 그의 고백에 답이 나옵니다. 무릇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다윗은 하늘에 미치는 주의 인자를 발견한 것입니다. 사울에 쫓겨 아둘람굴에 갇힌 신세지만 지금 그 가운데 하나님의 넘쳐흐르는 인자를 쏟아부어주고 있는 하나님의 한없는 그 사랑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하나님께 진심을 다한 감사를 고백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사랑하는 창훈대교회 모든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가득함을 넘쳐 흐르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설령 다윗과 같이 사울에게 쫓겨서 아둘람굴에 갇힌 것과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한이 없는 하나님의 사랑이 쏟아부어지고 있음을 믿으십니까? 이번 한 주 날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발견하실 수 있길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 인자하심을 발견할 때 불평과 불만과 갈등만 가득했던, 두려움과 불안과 걱정만 가득했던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우리의 사업장, 삶의 모든 현장 가운데서 하나님을 향한 진정한 감사가 고백될 것입니다. 이번 한 주 범사에 감사하는 우리 모든 창훈대교회 성도님들 되시길 간절히 축복합니다.